더 이상 올라가지도 않을 것 같아. 그러니까 현봉이도 자신 있게 때웠겠지.
이것도 구워서
뭐 됐다 됐다 해도 아 쉽게 알았어.
김치 딱 올려놔버려야 돼.
어 잘했어.
그럼.
어.
아, 불, 불
야 근데
저것도 뚜껑.
더, 불 더 세게 떼야 돼.
근데 좋다. 그지?
그럼, 불 더 세게, 더 세게 떼야 돼.
어? 야 좋잖아.
아 새끼. 아 새끼. 아 진짜. 지가 이제 늦게 배운 도둑이 뭐
아 재훈 씨 좋죠?
어머, 이 쭈그러들었어.
어떠더라고.
어? 아니 너무 좋잖아.
아, 너무 가까이 뒀네요. 그건 뭐예요? 소금이죠?
양념통.
야, 씨.
어 이거 너무 좋아.
어, 쟤도 찌그러들었어. 뚜껑, 뚜껑. 아니 얘 빨리 치워야 되겠다.
붙었다, 붙었다.
아, 우리 그거
그 뭐야 이거 또
밑에 저거, 양념, 저기, 야채, 야채 치고, 야채.
갖고 다니는 통.
이거?
고추, 고추 걸어, 고추 걸어. 김치 걸어가지고 고추 걸어 치워.
좀 뚜껑은 괜찮은데.
좋았어.
그렇구나.
밑에 내려놔, 밑에 내려놔. 다 내려놔.
다른 건 괜찮은데.
야 그나저나.